아, 태석 씨가 체했거든. 죽 아님 못 먹을 것 같아서.
답답아, 나와. 나오라고.
재벌 사모가 왜 저렇게 청승이래?
무당 딸이라는데 무슨 수를 부려서 태산건설에 들어온 건지 비스테리야, 비스테리.
됐어, 일이나 하자.
등신아, 누가 보면 저 비서가 와이프인 줄 알겠어. 뭐야, 빨리 가봐.
이제 내가 옆에 있을게요. 쉬세요, 주일 씨.
아, 사모님 잠시.
아, 태석 씨가 체했거든. 죽 아님 못 먹을 것 같아서.
답답아, 나와.